그다음 이건가? 최고 구렁이?
그다음에
일반 진화 최고 구렁이.
도전!
저 그 3개 중에 2개 나왔어요, 저.
맨 위에 거. Common common.
그다음 PUBG.
금색.
그다음에 펍
내가 하자고? 나 근데 패치하는데 4시간 걸리는데 뭐야? 나 왜 이렇게 오래 걸릴까? 님들? 스템은 됐던데? 에스파 엄청 못생겼다고 하던데 나온 거 이번에? 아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 나 다운받는 거 하나도 없는데? 야 너구리 이해해달라는 게 아니라 고쳐야 되는 거 아니야? 뭘 이해를 해달래. 고쳐야지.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아니 이런 무책임한. <laughs> 아 존나 웃기네. <laughs> PUBG 직원 아니야. 카베라고. 카배. 카카오 직원이야. PUBG 직원분들은 열심히 일하신다고. <laughs> 아 일을 못하면 관둬라 제발. <laughs> 적성이 안 맞고 능력 안 되면 관두래. 아니야 패치 너무한 거 아니냐고.
쟤는 그냥 누워있다가 쏜 거고.
센스 좋네.
야 에스파 춤춰줘. 누구야? 없어?
나 없어. 나 부캐라 없어.
아 없다.
나도 부캐야. 어,
어 야 춘다.
내일 뽑아줄게.
춘다 춘다 춘다.
아 춤만 해도 출 수 있구나.
무대에선 다 같이 출 수 있어, 없어도.
야 응원봉 진짜 응원봉이겠지 이거?
맞아, 진짜 뭐.
오 신기하다.
내 캐릭터 어때?
화질 왜 이렇게 좋냐 이거?
섹시해?
이거 화면 화질 왜 이렇게 좋아? 야 이런 거에만 열심히 하지. 이런 거에만.
다음.
안 닮았는데? 윈터만 닮았는데?
닮았는데?
안 닮았어? 어떻게 닮았어 이게? 점만 닮았잖아. 옆에 나오는 거 봐봐. 이거 어떻게 닮았어 이게? 비교해봐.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괜찮아, 네 면상도 똑같이 못 만들어 어차피.
<laughs> 팀 키면 또 팀 켜지는 건가 이러면? <laughs> 인정. 이거 1분밖에 안 걸린다 이거 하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소.
아예.
아, 예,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에요, 다들.
아예 아예.
오랜만이네.
네, 3개 까는데 2개 나왔습니다. 이거 맞아요?
개사기치네.
아니.
난 천장 그냥 개천장 쳐가지고 6만 지코인 빨렸는데.
<laughs>
이거 일단 step up 다 사면 되나요 여러분들? Step up 일단 다 살게요 여러분들.
스팀 앱.
아니, 승우 씨 뽑고 있어요?
이거 뽑으려고. 나 샀어.
이거 스팀 앱.
샀어요?
일반 제작. 그다음 이건가? 최고급 구렁이?
그다음에
일반 진화 최고 구렁이.
도전!
저 그 3개 중에 2개 나왔어요, 저.
맨 위에 거. Common common.
그다음 PUBG.
금색.
그다음에 PUBG.
뭐 나왔나 보네. 오, 야.
어,
야, 얘도 3개 중에 2개 나오냐?
까비.
이제 확인. 확인해서 하면
그냥 여기서 확인해.
까비. 아 emote 나왔네.
아니, 얘도 잘 나오네. 얘도 바로 나왔네.
아 3개!
모았다?
오! 2개 좋아 일단.
금색 3개 중에. 최고 2개나 나왔어. 야, 그럼 바로 까자.
하! 안돼. 다 까서 까야 돼.
아, 이거 한 번에 까게 하면 안 나와 더. 오히려 한 개가 더 잘 나온다.
그래? 도전! 아 금색 아니다.
금색 하나도 없나? 똥이죠?
으에! 아, AK 있는데.
똥이죠?
으에! 스프레이 좀.
아니, 그냥 내가 말이 안 된 거네 그냥.
그래, 너가 잘 뜬 거라니까.
아니, 3개 까는데 2개 나왔어.
너가 진짜 잘 뜬 거야.
으에!
아, 일단 지코인 충전 좀 할게요.
어 나왔다! 윈터. 티!
그니까 두 개도 윈터 카리나야.
잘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이 정도면?
근데 나도 저렇게 뜨긴 했어 계속.
그냥 바로 나.
이러면 나 풀세트 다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왜 이래? 버그 걸렸어.
삥! 오, 금색 뭐야? 6개 떴는데?
금색 6개 중에 길동이는 낙하산 4개 뜨던데? <laughs>
아! 미니 씨.
아 예?
근데 이거 나 2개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충전 안 돼.
무조건? 아, AK 너무 많이 나와. 왜 이래, 이거?
10만원 지를게요. 혹시 모르니까.
오야. 금색 왜 이렇게 많이 떠?
10만원 충전합니다.
다 뽑아야겠다, 일단. 오케이, 좋아. 오케이, 3개. 이 중에 2개 뜨면 게이드. 일단 골드! 아, AK 4개야, 이 벌써. 빡! 아니, 뭐야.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나와, AK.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서바이벌 패스에도 뭐 주는 거 아니야?
안 좋아, 안 좋아. 서바이벌 없어.
아, 이번에 없어?
얘는 그냥 그거던데?
<clears throat>
뭐라고? 11만원 더 지르면 2개 확정이라고? 아, 이거 사야겠지?
바로 11,200 지코인.
이거 사면은 확정이야? 여러분들? 아, 근데 이거 너무 아까운데, 이거에 쓰기에?
하나 나왔네. 제곱 2개.
다 뽑지 말고 그건 두 개만 뽑아.
뭐였던 거? 아, 이왕 뽑은 거 다 뽑아야지.
두 개만 뽑아.
아니 씨. 아니 도파민 아니 처음에 너무 잘 나왔어 이거.
어? 나 이거 뭐 나왔었는데?
뭐 승훈이 확실히 호구다 호구.
이모트.
뭐 세트 나온 게 그냥 바로 이모트로 들어가나 보네?
이거 이게 더 싸네. 이거 파트 2 상점 파트 1이야?
일단 이거
야, 이 자식 또 돈 제대로 쓸어 담으려 하네.
뭐야? 파트 1, 파트 2가 있어?
그니까 아니 지금 파트 1
아, 뭐야?
파트 1, 2 있어 그거.
파트 2네.
아, 뭐야?
아니 이 자식 돈 제대로 쓸어 담으려 하네.
상점에서 사야 돼.
또 사줘야지.
5만원? 씨, 나 안 삼? 나 안 삼. 아, 근데 뽑는 맛이 없긴 하네, 그냥. 로비만 뽑으면 되겠다, 로비만.
아니 맛있다 근데.
너는 만직
로비만 뽑을게요, 여러분들.
로비 뽑으려면 4명 다 뽑아야 되잖아.
만
나 하나만 더 있으면 돼. 나 얼마 쓰냐, 그러면?
62,500?
나 3만 지코인 쓴 거 같아. 3만 5천 쓴 거 같은데? 3만 5천 지코인? 3만 5천이면 싸게 먹은 거야?
이거
그냥 적당하게
싸게는 모르고
27개 간다.
뽑은 거야.
그냥 적당한 것 같은데.
우와, 야, 5개 금색인데?
응, 안 나와?
우와, 윈터 또 나왔어. 아, 2개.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아.
아니 뽑기가 힘드네. 오, 하나 나왔고.
아, 2개 괜찮은데, 진짜. 그냥 사야겠다, 그냥.
아직 스팀이 있잖아. 아직 스팀이 있잖아.
야, 이거 갈아도 되겠지? 하나는?
갈아도 되지.
어차피 2개 만들 필요가 없잖아.
4개.
아니 그 특수분해로 갈아야 그거 주지 않아?
뭐? 나 특수를 안 갈아도 돼.
아니 씨발.
나 토큰 다 있어.
아니야, 승훈이 건강만 해 가자.
특수부대가 뭐야? 아, 이거.
아니야, 너가 지금 특수한 상황이야.
아니, 아 씨발, 아 씨발 사지 말걸.
아니, 나 이거 필요 없어.
아 그러니까 너가 지금 특수하다니까 가자.
토큰이 필요 없다고, 이 양반들아. 나 지금.
알았어, 알았어.
아니,
날 만들지 마! 크레딧이 필요하다고, 이 야! 억소리 하고 있어. 나 크레딧이 필요하다니까.
아니 이거 1700 되는 게 나.
너 지금 너무 특수해.
아.
아니, 나를 왜 만들고 있어. 나 씨발, 나 제대로 하고 있었는데.
파트 1을 산 거 아니야?
승훈이 캠 너무 특수해 지금. <laughs>
나 크레딧이 필요하다니까.
아니 나 파트 2 사. 아.
아, 갈 뻔했네.
아 진짜. 확률 몇 퍼인데 이거.
아, 깜짝아. 잘못 깔고 있는 줄 알았잖아.
토큰으로 사면 이제 풀셋이야.
어, 씨. 낙하산은 또 까줘야지.
풀세트!
아니 너 다 뽑았어? 4명?
나 4명 다 뽑았지. 아, 니가 뽑은 거 다 뽑아야지.
아니 왜 이렇게 잘 뽑았냐?
나 2개는 바로 뽑았고.
얘 보통으로 뽑았어. 얘 35,000 썼다니.
어, 야, 이거 뭐, 아, 드레스야? 아, 깜짝아. 좋아요.
아 토큰도 1,500개가 안 돼 또.
아, 10만 원.
아.
흑우 등장.
아.
<laughs> 나 이거?
아.
나 공짜야.
오.
공짜.
이게 있구나.
난 내 돈 안 썼어. 카리나님은 진짜 안 닮았는데?
60개밖에 안 줘?
카리나 얼굴 못 닮는다니까.
아니 진짜 개조금 주네.
무대가 제일로 이쁨.
그냥 현실을 담을 수 없어서 그래.
아, 씨발 10만 원 더 질러 씨.
<laughs>
아, 씨.
저번에 잘 뜬다고 그냥.
빨리 그냥
초반에 잘 뜬다고
<laughs>
처음에 개 잘 떴는데 그냥.
두 개 떴다고 막 좋아하더니 그냥, 응?
예. 아니 3개 중에 2개 나와놓고 그 다음에 1개가 안 나와. 아 진짜 평균 내기 바로 해버리네 그냥.
어? 남는 걸로 이거 한번 사볼까?
이거 일단 다 샀고 그럼 이거 사야 되잖아. 그러니까 55개 한 번에 갑니다. 이것도 나오겠지. 금색!
아씨.
그렇지. 네.
아, 로비 한번 보여달라고?
아니.
오케이, 내가 로비 보여줄게.
아니 로비 보자. 그래 로비 한번 보자.
들어와봐, 들어와봐. 내가 타봐.
야 로비에서 댄스 한번 추자.
나 이거, 나 춤 좀 넣을게. 기다려봐.
후구 맞네 여기 보니까.
시선강 된다 닭대가리.
슈퍼노바?
<laughs>
우와 야. 뭐야.
이번 피니시 스킨 별로 안 예쁘네. 아, 근데 무대가 존나 예쁘다. 에스파 무대. 한나는 왜 사는 거임? 아, 한나 캐릭터 보고 처음에 막 카리나 닮았다고 그러지 않았나?
거긴 칼 있나? 어. 여기는 칼 이나.
<laughs>